네, 지금 제주도에서 제주도의 눈보라 속 일합니다. 엄청나요. 지금 바람이 엄청나요. 지금 보세요. 나무가 완전히 날아가려고 그래요. 저도 날아가려고 그러고요. 아, 지금 한번 아, 바람 진짜 네, 바람이 엄청나요. 숨도 못 쉬겠어요. 아빠, 왜 거기 가요? 아빠 핸드폰에 게임하고 싶어요. 제가 그러면.
<laughs> 엄청나게 눈이 많이 왔대가 이거.
네. 제주도의 눈보라 속에서 이화입니다. 으악! 태태. 으악!
엄청나게 많이 와가지고
눈이 엄청나게 많이 와요. 지금 네, 눈이 너무 많이 와갖고 으악! 아, 우리가 눈이 너무 많이 왔는데 자동차에 체인을 안 달고 와갖고
걸어오고 있잖아.
우리 깡통차를 저 밑에다 버리고 걸어오고 있어요. 어,
세상에 나 눈 안 오는데.
어, 진짜, 어. 저 깡통차 사이드 미러를 저거, 에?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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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깡통차를 브레이크를 잡긴 했는데 깡통이어갖고 내려갈지도 몰라요. 그래서 빨리 갔다 와야 돼요. 으악! 지금 눈이 계속 오고 있어갖고, 아, 눈이 계속 와요. 으, 눈이 계속 먹고 있어요. 지금 약간, 어우, 아, 엄마는 좀 약해갖고, 원래, 아, 약한 거냐, 약해가지고요. 이렇게 올라가는 걸 싫어해요. 아, 저 자동차, 자동차에 아빠가 체인을 걸어두기만 했었으면 쉽게 가는 건데, 저 뛰어가고 있어요. 으, 으, 너무 힘들어요. 어, 어, 으. 네, 드디어 찾았어요. 으아. 으.
등산하는 사람들
네, 스위스 멜리지. 스위스 멜리지. 차들이 많이 있네요.
차가 어떻게 갔을까?
저 차는 으악!
체인을 달았겠지, 체인을?
저, 저 체인을 달았겠죠? 우리는 체인이 없어요. 깡통이어가지고 체인을. <laughs> 엄마가 지금 엄청 힘들게 오고 있는데, 네, 엄마 저기 내리라. 아, 엄마가 어떻게 올지 고민되네요. 엄마를 구조하러 가겠습니다.
어, 진짜, 아. 여기입니다. 여기 오려고 제가 뭐, 저희가 지금 우리가, 우리가 여기까지 오려고 엄청나게 힘들었어요. 이게 뭐라고? 이게 뭔데? 아, 눈에 들어갔어. 아. 아빠 어딨죠? 아, 잠깐만요. 지금 이걸로 하고 있으니까 지금 못 찍어요. 아, 눈이 진짜. 어. 아, 근데 올라가면서 있네요. 엄마 이쪽이 더 편해요.
너 잠깐 이리 와. 여기 문 닫았어. 너 장사 안 해. 커피숍도.
네?
잠깐 이리 와. 아휴.
어, 드디어, 드디어, 드디어 눈보라 속에서 탈출했습니다.